창원시청의 김태우 선수와 창원시청의 이민섭 선수가 만났습니다.
네, 청사빠의 김태우, 홍사빠의 이민섭.
자, 김태우 선수, 자, 신입의 돌풍을 일으키면서 8강까지 진출했는데 아쉽게도 자, 임태혁 장사에게 패하면서 자, 지금 순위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은 잘 싸웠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등장할 때 그 해맑은 미소와 웃음만큼이나 기술도 화려하고 어우, 상당히 그 발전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 많은 팬분들에게 각인을 시켰습니다.
자, 맞습니다. 오늘 120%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laughs> 웃상인가요? 라고 이제 남길 정도로 인상 깊게 보셨는데요. 단판 승부입니다.
자, 자기 팀 형을 상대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 김태우 선수.
창원시청 두 선수의 맞대결.
배지기!
아, 그대로 홍사빠 이민섭 선수의 경험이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아, 네. 자, 무리한 왼배지기 기술을 들어가면서 김태우 선수가 7, 8위 결정전에, 이민섭 선수가 5, 6위 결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 유한 입장합니다.
자, 이제 5, 6위 결정전이 먼저 진행이 되겠습니다.
경기할 준비했습니까?
유환 선수와 이민섭 선수인데.